이렇게 길, 해변에 <laughs> 강아지 봐. 이제 화이트 시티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이 화이트 시티는 1930년도에 모더니즘 운동 영향을 받은 건축가들이 설계한 그런 도시예요. 계획 도시랄까? 그래가지고 이게 실용적이고 설계자들 거의 대부분 이 계획 도시의 설계자들 중에 한 19명이 독일에서 유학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바우하우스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화이트 시티로 가봅시다. 왜 화이트 시티냐면 건물들이 다 하얀색이거든요. 하얀색은 이 유대인들이 정한 색깔이에요. 하얀색을 굉장히 신성시 여기는 유대인들이 집들을 전부 다 하얀색으로 칠하게 되었습니다. 자, 바우하우스는 독일의 바이마르에 있던 조형학교예요. 이 학교는 나치가 강제로 폐쇄하기 전까지 14년 동안 운영을 했어요. 근데 고작 14년이잖아. 근데 이 학교에서 퍼져나간 영향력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현대 건축, 디자인, 예술 이 모든 것의 중요한 근간이 되었어요. 이 바우하우스의 건축 철학은 심플한 디자인, 절제미, 그리고 효율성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들을 보면은 다 심플하잖아. 그쵸? 그리고 다 콘크리트로 이렇게 만들어서 튼튼하고 효율적이고 실용적이잖아. 그래서 제품을 디자인할 때 저렴하고 신속한 생산을 위해서 생산 공정과 부합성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원칙을 추구했죠. 왜냐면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 경제 상황이 진짜 최악이 됐잖아요. 그때 누구나 멋진 디자인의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고안했다고 해요. 이스라엘에서는 까마귀를 되게 신성시 여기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에 까마귀를 장식해 놓은 집들이 많아요. 이건 무슨 상징일까? 저는 현대 미술에 대해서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어머머머머, 고양이가 저기 있어. 안녕 고양이. 어머, 예쁘게 생겼다. 안녕. 뭐해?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라빈 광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공사 중이라 가지고 못 들어간대요. <laughs> 너무 아쉽게 됐는데 이 라빈 광장은 여기에서 이스라엘 총리 라빈이 연설을 할 때 암살을 당했어요. 그 유태인 극우주의자 아미르가 총을 쏴가지고 그 라빈이라는 총리가 죽은 거죠. 그래서 이곳에 이름이 붙여진 게 라빈 광장이 된 거랍니다. 너무 아쉬워요. 라빈 광장 가고 싶었는데 지금 재건축 중이라서 <laughs> 정비 사업 중이래요. 그래가지고 아무도 엔터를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어요. 출입을 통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멀리서나마 동영상 이렇게 줌해서 확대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왔는데 너무 아쉬워요.
언제쯤 끝나려나? 나중에 다시 이스라엘 올 일이 있으면은 다시 이렇게 하려고요. 우와, 길거리 곳곳에 레몬나무가, 레몬 트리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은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레몬을 사 먹는 걸 이해를 못 하는 거죠. 그냥 길거리마다 레몬 트리. 그리고 이쪽에 봐봐. 옆에 가면은 낑깡이 있어요. <laughs> 주렁주렁 열리는데 굳이 돈 주고 사 먹을 필요가 있을까, 이 사람들이? 야, 진짜 풍요로운 나라입니다. 여기부터 하차다시예요. 이게 하메디나 광장이라고 부티크 샵들이, 비싼 부티크 샵들이 쫙 즐비한 데거든요. 아, 근데 <laughs> 여기 원래 공원이 있어야 되는데 또 공사를 하고 있네. 지금 재개발한다고 지금 붐이 일어나고 있나 봐요. 재정비 사업을 하고 있나 봐. 역시 국가 예산은 <laughs> 다 뒤집어 엎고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하는데 쓰는가 봐요. 어느 나라든. 뭘까? 여긴 어딜까? 전부 다 히브리어로 써 있어서 모르겠는데 약간 유대인의 무슨 교회 같은 데가 아닐까요? <laughs> 주무시고 계시네. 이 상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교회 같은데? 제가 깜짝 놀랐는 게 저 히브리어거든요? 근데 맨 처음에 일본어인 줄 알고, 이거 봐봐. 나 맨 처음에 이거 일본어인 줄 알았잖아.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일본어랑? 아, 이 까나페 차 한잔 하잖아요. 홍차 한잔? 정말 완전 맛있어요. 왜냐면 얘는 달고 차는 씁쓸하잖아. 가서 하나 먹을까? 아, 근데 이 이스라엘 너무 물가가 비싸가지고 아씨 고민되네. 어떡하지? 자, 저기 멀리로 구 항구 도시가 보입니다. 여기부터 구 항구 도시인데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매장이 있고 뒤에 보면은 음식점도 많아요. 쫙 뒤에 보면은 전부 다 죄다 음식점이야. 역광이라 잘 안 보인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라갔었어. <laughs> 구경한다고. <laughs> 여기가 구 텔아비브 항구거든요. 옛날에 영국의 위임 통치 기간에 <laughs> 예, 영국의 위임 통치 기간에 그러니까 1938년에서 한 1965년 사이겠죠? 위임 통치 기간이 그 정도였으니까. 그동안에 되게 메인적인 주된 항구로서 역할을 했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히브리 최초의 항구인 셈이죠. 이렇게 길거리 음식 같은 것들도 팔고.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골다 매장이 있어요. 제 생각엔 여기 카페베네 같은 느낌인데? 가는 데마다 다 골다가 있어. 유명한가?
응? 이건 뭐지? 여기는 먹을 거 햄버거도 팔고 빵도 팔고 여기서 다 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난 지중해식 음식 별론 것 같아. 그냥 다 풀떼기야. 구텔아비브 지역에서, 그 항구 지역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근데 문제가 있어. <laughs> 지중해식이야. <laughs> 제가 육식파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씨, 차라리 풀떼기에 돈을 쓸 바에는 굶고 <laughs> 저녁에 고기를 제대로 한 상 차려 먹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게 요새 이게 뿐 이유를 알겠어요. 살이 찌는 이유를 알겠어요. 불규칙한 식습관. 이게 저렴한 나라에 가면은 막 엄청 챙겨 먹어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근데 또 비싼 나라에 가면은 1일 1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터키 가가지고 살이 엄청 불었어요. 왜냐면은 엄청 먹었거든. 맛있는 것도 많아. <laughs> 근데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저 활동량 엄청 많아요. 저 엄청 돌아다녀요. 하루에 거의 반나절은 하루 종일 걸어요. 여기저기 궁금한데 이렇게 다 들리고 막 그래야 된단 말이야. 나 활동량 엄청 많은데 살이 찌는 <laughs> 이유가 <laughs> 제대로 안 먹어서. <laughs> 여러분 새끼 꼭꼭 챙겨 드세요. 안 그러면 저처럼 억울하게 살이 찐답니다. 탁 트이니까 가슴도 탁 트이는 느낌인데요. 여기 회전목마도 있어. 가족 단위로 와서 애기들 이렇게 회전목마 태워놓고 좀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뒤에 보면은 I love 서울처럼 I love 텔아비브 이렇게 저기서 사진 꼭 찍어서 가세요. 아주 불만이 많아 보이는데? <laughs> 왜? 와, 장관이네요. 여기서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네요. 역시 바닷가 지역에선 낚시지, 그죠? 저는 이 텔아비브 구항구보다는 저기 바나나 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모래사장을 좋아하잖아요. 여기는 모래사장이 없기 때문에 바다는 참 좋지만 백사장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질녘에 산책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모든 해변이 그렇다듯이 <laughs> 다 똑같듯이 아침에 일어나서 동틀 때 아니면은 해질녘에 네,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바다가 빨개지면서 걸으면은 정말 낭만적일 것 같아요. 이 구항구 쪽에 보면은 식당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카페도 많고 식당도 많고. 그래서 저녁에 오면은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바다 보면 진짜 완전 경관이 좋을 것 같아요.
Seafood 판다고?
Рыба на
항구에 왔으니까 물고기 먹어야겠지? 근데 가격이 깡패인데? 이거 봐. 미쳤어. 치킨 스테이크는 얼마나? 99. Hello. 우와, 이거 봐요. 강아지용 식수대야. 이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물이 나와. 그래서 강아지가 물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짱 좋죠? 이거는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이거는 강아지가 먹을 수 있도록. 저기 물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응? 다시 한번 해볼까? 물 나오는 거 보이세요? 언제 봐도 이런 하얀 백사장은 힐링입니다. <laughs> 맨날 올 거야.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이따가 해질녘에도 오고 밤에도 올 거야. 질릴 때까지 올 거야. 근데 안 질릴 것 같아요. 이 해변 근처에는 이렇게 먹고 쉴 수 있는 카페가 있어요. 레스토랑인데 경관이 끝나지 않나요, 정말? <laughs> 레스토랑의 부활은 경관인 것 같아. <laughs> 강아지 봐. 무슨 생각할까? 제가 맨날 옷이 똑같을 거예요. 이게 왜냐면 위탁용 수화물이 안 왔어. <laughs> 사라졌어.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한 달 걸리면 어떡해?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옷이 이 초록색 원피스랑 초록색 니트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행 갔다가 이게 밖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순간 바로 빨아가지고 말려요. 그래서 맨날 맨날 똑같은 옷을 입고 막 그렇게 사는데, 사야 되나? <laughs> 하나 사야겠지? 이렇게 못 살겠지? 되게 신기한 게, 느낌이 신기한 게, 이쪽은 바다잖아요. 여긴 해변이고, 여기는 그냥 도보인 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또 킥보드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멀쩡한 그 빌딩들, 빌딩 수분이 뒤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옆에 이렇게 해변이 있다는 게, 와, 너무 놀라워요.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뭔가 또 잘 어울리는 조화로운? 비둘기 더워서 목욕하고 있어. 대박. 하던 거 계속해. 목욕해, 목욕.
아니야? <laughs> 부끄러워? 알겠어. 사람들이 이렇게 여유롭게 해변에 누워서 태닝도 하고 강아지랑 놀아주기도 하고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평화롭네요. 저 멀리 보면은 서퍼들이 다 모여 있거든요. 아, 파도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때를 기다리고 있어. 저기 보이시죠? 와우. <laughs> 실패. 여기가 골든풀이라고 공용 수영장이거든요. 근데 오늘 닫았네. 아이씨, 내가 올 때마다 닫아. <laughs> 내가 오면 다 닫아, 이씨. 그러니까 해변을 바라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바다에서 수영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근데 prohibited 이라고 써있는데 사람들 다 수영하고 있고 막 서핑하고 있고 난리야. 여기가 요트 정박지인데 텔아비브의 요트는 전부 다 여기다 정박하는 것 같아요. 엄청 많은데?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경관을 보면서 먹고 쉴 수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서핑할 수 있는 장비들 다 팔고 있네요. 수영복도 팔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서핑할 때 필요한 장비들을 대여하고 있어요. 아, 해변에 야자나무가 심어져 있다니 정말 너무 예쁘고 이색적이지 않나요? 아프리카에 가면 이런 풍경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에서도 이런 야자나무랑 바다랑 같이 볼 수 있다니까 참 너무 좋네요. 아프리카에서는 이런 풍경 자주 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에서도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다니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얘들이 뭐 먹고 있는데 뭐 먹고 있는 거지? 벌레가 있나? 뭐 기생충 같은 거 먹나? 고마운 애들이네요. 비둘기. 청소부들. 도심에서는 토한 거 토사물 먹어주고 <laughs> 이렇게 바닷가에서는 이런 오염물질 같은 거 먹어주고 얼마나 고맙습니까? 맛있게 먹어. 이렇게 해변에 무료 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운동도 하면서 태닝도 하고 바다도 보면서, 응? 가끔 땡기면 달려가가지고 수영 한번 하고 얼마나 좋아요. 냉탕 온탕. 아주 더우면 저기 막 바닷물에 뛰어들면 되잖아, 그치? 아, 진짜 괜찮네요. 저 다 무료야. 이 가게가 프로조돌이거든요. 그래서 텔아비브에서 제일 맛있는 수제 햄버거 집이래요. <laughs> 가면 꼭 드셔보세요. 고기가 드시고 싶은 분들. 육즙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메뉴 이름을 보면 너무 웃긴 게 <laughs> Holy smoke. Don't order. Thank you for smoking. 야, 진짜 웃긴다. 난 매운 거 좋아하니까 이걸 먹을까? 아니면은 이걸 먹을까? 지금 되게 고민 중이에요. 베이컨 맛있잖아, 그치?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저는 Don't order를 시켰거든요. 주문하지 마를. 안에 있는 패티가 와, 장난이 아니네요. 그리고 저는 사이드로 onion ring을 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내가 좋아하는 medium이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스테이크 먹는 것처럼. 먹어볼게요. 한 입에 먹어줘야 돼, 이런 거. 음. 음.